세계 최고 수준의 심해 기술평가 전문 기업인 미국의 액트지오사에 물리탐사 심층 분석을 맡겼습니다.
난다고 치고 계산을 했을 때 배럴당 생산 원가가 얼마쯤 될 걸로 추산됐습니까?
정확한 지금 수치는 안 갖고 있는데 그 전에 동해완 그 가스전을 저희가 18년간 운영해 본 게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다 보니까 그쪽에는 그 총 투자비가 한 1조 2천억 정도 들어갔는데, 예, 그게 해외에서 수입하는 그 가스보다는 상당히 저렴하게 돼 있습니다.
그냥 결론만 얘기해 보세요. 가스 얘기하지 말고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는 다른 사례 얘기, 뚱뚱한 얘기를 또 하세요. 개발하려고 했던 무슨 거북등인가 무슨 상어등인가 뭐 있었잖아요. 이거 뭐였죠?
네, 대왕고래입니다.
아, 대왕고래. <laughs> 미안합니다. 거북이 상어가 아니고 <laughs> 고래였어요. <laughs> 지금 7, 80달러는 사실 우리는 되게 높은 거잖아요. 7, 80달러 돼가지고는 제가 보기엔 별로 채산성이 없어요. 다른 국제 유가에 비교하면. 그죠?
예, 그렇게는 안 될 겁니다.
그러니까 그때 당시 추산해 봤냐고 내가 묻잖아요.
아, 근데 그런 계산은 예, 발견되고 규모나 그 개발비가 확정이 돼야 나옵니다.
안 해봤어요? 아니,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매장량을 추산을 하면 생산비가 얼마쯤 들고 국제유가가 얼마 정도니까 아, 이거는 개발할 가치가 있어. 아니면 이거는 매장량이 얼마 정도 추산이 되는데 생산 원가가 한 7, 80불 돼. 그러면 다른 국제 유가에 비교하면 별로 가치가 없어. 이런 걸 계산 당연히 했을 것 같아서 물어보는 거예요.
예, 근데 변수가 많아서 그런 그 계산이 의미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.
기억이 안,
왜냐하면 아니, 그러니까 변수가 많기 때문에
사업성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그 계산 안 해봤다는 얘기예요?
예, 제가,
변수가 많으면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리고 변수가 많아가지고 될지 안 될지 사업성이 있는지 없는지 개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걸 가지고 수천억을 투입할 생각이었어요?
근데 유전 개발이라는 것 자체가 성공을 하면은 20배, 30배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,
그러니까 가능성을 잘 봐야 되겠죠.
예, 그렇습니다.
나름 그걸 계산하는 방식이 있을 것 같아서 하는 얘기예요. 아무데나 막 팝니까 그런다고 해서?
예, 발견돼서 탐사 광구나 개발 광구나 이런 것들은 정확히 계산을 합니다.
그 정확히 계산한 결과를 내가 묻잖아요, 제가 지금.
근데 거기는 지금 탐사 광구이기 때문에 데이터가 정확하지가 않죠.
추산도 안 해봤어요?
보통 얘기할 때 한 1조 정도 입항 피트가 있으면 경제성이 맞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네요.